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그 어디나 하늘나라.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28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너의 형 아론과 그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불러내서 나를 섬기는 제사장 일을 맡겨라. 너는 너의 형 아론이 입을 영화롭고 아름답게 보이는 거룩한 예복을 만들어라. 내가 슬기로운 생각으로 가득 채워준 모든 재주 있는 사람을 불러다가 나를 섬길 아론이 제사장이 되어서 입을 예복을 만들라고 하여라. 그들이 만들어야 할 예복은 이러하니 곧 가슴바지와 에봇과 겉옷과 줄무늬 속옷과 관과 띠이다. 이렇게 그들은 너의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거룩한 예복을 만들어 주어서 나를 섬기는 제사장 일을 맡게 하여야 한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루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새벽 묵상을 통해서 구원의 기대와 확신 속에서 그 선물을 열어서 힘차게 출발하는 시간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진도는 출애굽기 28장부터 30장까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 함께 읽은 28장 1절에서 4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알려주시는 중에 제사장은 어떤 옷을 입어야 하는지에 관한 내용 중 일부입니다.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자손의 장대한 출애굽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게 출애굽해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동안 그 광야의 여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출애굽기는 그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거하실 성막을 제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의 거의 3분의 1은 이스라엘 광야 성소인 성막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에 대해서 모세에게 가르치실 때, 그리고 모세가 그 명령을 이행할 때에 성막에 관한 자세한 것들이 설명됩니다. 이렇게 출애굽기는 성막을 짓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하는데요. 그렇다면 왜 성막이 광야의 여정 가운데서 중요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성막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출애굽기는 파라오에게 종살이하는 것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향해, 파라오를 섬기는 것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집트에서 강제 노역으로 피라미드를 지어야만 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성막을 건축하는 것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성막을 지음으로 인해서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변화하게 될까요? 무엇보다 근본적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선 첫째로 성막이 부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때때로 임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산 위에서 모세를 통해서 때때로 임재하셨습니다. 하지만 성막이 건축되면 하나님은 언제나 상시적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둘째로 성막이 부재했을 때 이스라엘은 산 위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성막이 건축되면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 곁에 가까이 계시기 위해서 내려오시고 이스라엘 진영의 중앙에 내주하시게 됩니다. 즉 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나님을 향해서 올라갈 필요가 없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로 하나님은 더 이상 하나의 고정된 장소에 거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그의 백성이 어디로 이동할지라도 그 이동한 장소의 성막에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그 성막의 제작에 관한 하나님의 상세한 지침들 가운데 제사장의 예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형인 아론의 가문을 제사장의 가문으로 세우시는데요. 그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갖추어야 할 예복이 28장에서 설명되는 것입니다. 특히 할 것은 12절과 29절인데요. 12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그 두 보석은 이스라엘 지파들을 상징하는 기념 보석이니 에봇의 양쪽 멜빵에 달아라. 아론이 이렇게 그들의 이름을 자기의 두 어깨에 짊어지고 다니면 내가 나의 백성을 늘 기억하겠다. 즉 두 개의 보석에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이름을 새기고 제사장은 그 보석을 양 어깨에 짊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늘 기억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29절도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이 새겨진 판결 가슴받이를 가슴에 달고 들어가게 하여 이것을 보고 나 주가 언제나 이스라엘을 기억하게 하여라. 즉 제사장의 가슴에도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지고 하나님은 그렇게 제사장의 예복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살펴본 이 출애굽기의 말씀은 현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성막은 바로 그리스도의 값진 죽음으로 세워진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예배함으로 언제나 그리고 어디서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제사장은 오늘날 누구에 비할 수 있을까요? 제사장을 오늘날 교회의 목사와 대비하고는 하지만 제사장은 교회, 즉 믿음의 공동체의 각 성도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곧 그리스도인은 각자의 개인적인 신앙과 개인의 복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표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해서, 그리고 세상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심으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막의 삶이 되기를, 그리고 그리스도를 온전히 나타내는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삶이 되기를, 그렇게 바로 나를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을 온전히 드러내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에 힘입어 하나님을 모시는 복된 성막의 삶을 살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옷 입어 우리의 삶이 온전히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는 내 옷을 입고 나처럼 살기를 너의 삶 내 삶과 같이 나는 주의 옷 입고 주님처럼 살기를 나의 맘 주님과 같이 주의 발자국 나의 발걸음 되어 따라가리라. 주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어 주와 이 길을 걸으리. 너는 내 옷을 입고 나처럼 살기를 너의 삶 내 삶과 같이 나는 주의 옷 입고 주님처럼 살기를 나의 맘 주님과 같이 주의 발자국 나의 발걸음 되어 따라가리라. 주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어 주와 이 길을 걸으리. 주의 발자국 나의 발걸음 되어 따라가리라. 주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어 주와 이 길을 걸으리.